제가 하이킹을 좋아하진 않는데 뭐 싫어하지도 않지만 유럽 사람들 이런데 하이킹하는 걸 보면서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생각은 했었던 터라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저렇게 야, 좀 전에 사람들 보니까 개 끌고도 막 올라가고 개 풀어놓으면 좋겠네 여기. 어. 제가 지금 구름보다 위에 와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코로나 걱정은 없겠지. 아, 저도 정확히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하, 제 갈 길을 비춰주는군요. 음, 곰 나타나는 건 아니겠지. 근데 눈에 보면은 확실히 이국적이라서 독특하긴 한데 우리나라 산처럼 그렇게 막 정감이 가고 그런 느낌은 또 아니에요. 뭔가 좀 어쩜 저렇게 판판하게 잔디를 깎아놨어. 신기하죠? 저기도 저렇게 통나무들. 와, 지금 올라갈수록 너무 진짜 절경이 펼쳐지긴 하네요. 오, 이만큼밖에 안 걸었는데도 너무 힘들어. 언제 돌아가지? 근데 뭔가 저 앞으로 갈수록 참 쉽죠 밥 아저씨가 그렸던 그림처럼 숲이 나타나가지고 더 가보고 싶긴 합니다. 야, 여기 구르면 진짜 이 순식간에 끝까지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굴러서 떨어지겠네.
아, 지에스 트로피를 이런 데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가보죠. 오, 보이세요? 이게 너무 역광이라 눈 부실 것 같은데. 아, 또 올라왔습니다. 차 주차장이 저기 보이네. 저 벤치까지만 가야지. 저 사람은 김밥 사 먹나? 아, 뭐야? 옷을 갈아입는 거야? 저기에도 사람이 또 있고. 아저씨들도 지쳤구만. 에이. 아. 야, 진짜 신기한 게 근데 풀이 이렇게 이게 벌초한 게 아닌 걸 텐데도 좀 이렇게 다 짧아. 우리나라 잡초랑 다른, 아니네, 이쪽은 좀 있네. 아, 막걸리에 파전을 먹으면 딱 좋겠는데. 음. 자, 어차피 봐도 모르겠지만 어, 숫자가 써있군요. 십오 분 제일 가까운 거지. 올라온 게 십오 분이라고? 삼십오 분, 오십 분, 한 시간 십오 분. 말도 안 돼. 이게 뭘까? 중급자, 상급자, 초급자겠지? Attention 밖에, 어, Alpine 뭐요? Attention만 영어고, 아, 저기 썼네. Alpine experience being support, supported free from. 아, 그 알파인 그 발 밑에 깔창 있죠? 그 뭐라고 하지? 체인 같은 거. 그걸 차야만 갈 수 있나 봐요. 그러니 포기를 하고 돌아가는 걸로. 집사람한테 여기 사진을 보냈더니 안반데기라고 그러네. <laughs> 여기 산꼭대기라 그런지 꼭 그 갑자기 전화 잘 터지는 데 있죠? 무슨 기지국이 여기 있나? 짜장면 시키신 분 뭐 이쪽인 건가? 응? 원태가 잔대요. 그렇죠. 저는 늘 찬밥입니다. 하, 이럴 땐 어머니께. 아들을 받아주는 건 어머니밖에 없어요. 이런 걸
어디냐?
여기 하이킹을 해봤는데 너무 정말 잊지 못할 경험이어서. 어머니,
어,
저게 구름이에요.
어머, 어머, 어머.
이야, 차가 한 대가 올라오는데 역시 이게 지바겐은 여길 올라와도 되는 건가? 멋진데 아주. 와, 지바겐 가지고 여기서 사진 찍으면 기가 막히겠네요. 자, 이제 뭔가 멋지게 올라올 거예요. 짜자자잔. 오, 피해야지. 아, 할아버지가, 와, 엄청 멋진 할아버지야. 나이 들면 나도 벤츠 타야지.